안녕하세요. 네, 대형 트럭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QT 마이티, 마이티 전면 유리와 열차단 썬팅을 동시에 시공하였습니다. 지금 기존에 사전으로 전화로 예약을 주셔서 지금 전면 유리 탈착된 상태입니다. 물론 그전에도 열차단 썬팅을 시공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상에 필름이 많이 빈 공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유리를 출고 후 붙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요. 지금 마이티의 썬팅은 어, 테두리에 에, 보이지 않습니다. 필름을 에, 여기 고무 안쪽까지 끝까지 넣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유는 에, 유리를 부착 전 썬팅을 한 다음에 에, 유리를 교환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에, 테두리에 에, 필름 재단 라인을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에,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에, 마이티, 볼보, 만트럭, 에, 현대, 프리마 에, 트럭 유리를 전문적으로 교환하고 있으며 에, 또 경보기, 요즘 트럭 경보기, 원격시동 경보기도 에, 패키지로 시공 가능합니다. 네, 이십사 볼트 원격시동 경보기 다들 아시죠? 스마트폰으로 에, 시동을 걸기 때문에 겨울철에 유용하게 쓰는 경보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에, 오늘은 마이티 에, 전면 유리와 열차단 썬팅 에, 동시에 시공하여 에, 한 시간 안에 이렇게 작업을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에, 운전을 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예, 저희 글라스존은 예, 승용차, 수입차, 예, 대형 트럭, 예, 화물 트럭을 예, 전문적으로 유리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예, 깔끔하고 예, 열차단 썬팅 예, 패키지로 시공을 원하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예, 마이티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이었습니다.